우울증. 여러분은 우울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흔히 우울감이 심하게 그리고 오래 머무를 경우 우울증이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네, 이렇게 우울증 자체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알고 있지만 우울증과 같이 마음에 찾아온 질병을 치료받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갖고 있는 잘못된 편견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먼저 치료비용. 정신과 치료를 받으면 돈이 많이 들 것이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정신건강의학과도 의료기관이라 의료보험이 적용됩니다. 검사나 처방이 아닌 상담만 받는다면 한 시간에 만 오천 원 이하의 비용이 듭니다. 이보다 더 저렴하게 상담을 받고 싶다면 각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정신건강증진센터를 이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미리 전화로 예약하면 무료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정신과 치료나 상담을 받을 경우 진료 기록이 남아 이를 다른 사람이 알게 되고 그로 인해 어떤 불이익을 받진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진료 기록은 본인이 동의하지 않는 한 병원 바깥으로 절대 유출되지 않습니다. 이외에도 우울증 치료로 대표되는 정신과 치료에 대한 잘못된 정보와 편견들이 많은데요. 자, 그럼 이제부터 우리가 갖고 있는 다양한 편견들은 버리고 한 이야기를 통하여 우울증에 대해 새롭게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고 나면 괜찮아질 줄 알았던 우울한 감정이 계속된다면 우울증이 아닌가 생각이 들죠. 더 심해지기 전에 주변 사람들에게도 나의 우울한 감정을 알려야겠습니다. 네, 현실에선 이런 일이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울은 최대한 감추고 가릴 것. 이게 바로 현명한 사람, 대인관계가 능숙한 사람이 갖춰야 할 덕목이라고 믿기 때문이죠. 하루 열두 번 우울한 감정이 몰려오다가도 다시 웃고 떠들고 그러면 또 괜찮은 것 같고, 감정으로서의 우울함과 병으로서의 우울증에는 어떤 경계가 있는 걸까요? 미래에 대한 불안, 일주일에 한두 번 찾아오는 불면증, 이따금씩 멍해지는 순간, 이 정도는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사소한 경험이 아닐까요?
사람들은 우울한 기분을 종종 느끼곤 합니다. 근데 또 어느 때는 안 느끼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스스로 별거 아니라고 이제 치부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우울한 기분을 뭔가 해소하지 않으면 오랫동안 지속되어서 결국 이것이 우울증으로 발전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우울한 기분이 우울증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간과해요. 그러다 보면 점점점 이것들이 이제 더 심해지고, 심해지면서 극단적인 경우에는 자살사고나 자살행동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또 한 가지 이유는 정신과 치료에 대한 편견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감기나 독감은 쉽게 내과에 가서 치료를 받는데 이런 것들은 잘 가려고 그러지 않아요. 혹시 사람들이 알게 되면 나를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이 있는데, 사실은 이 정신과 진료는 아무도 열람할 수가 없고요. 또 누구에게도 발설되지가 않습니다. 예, 이런 의무기록은 철저히 보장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혹시 알려질까 봐 두려워하는데 그런 염려를 절대로 하지 마시고 이런 우울감이 느껴진다면 이것이 우울증의 시초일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정신건강 전문가를 찾아가서 필요하다면 상담을 받고 더 필요하다면 약물치료도 받는 이런 적극적인 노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요새 기분이 조금 우울하다면 주변에 반드시 말을 하세요.
네, 이처럼 우리가 평소에 갖고 있던 우울증에 대한 편견과 그 치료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은 버리고 독감에 걸렸을 때 서둘러 병원을 찾아야 하듯이 우울증 역시 초기에 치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제부터 혹시 내 마음의 면역력이 떨어져 우울증이 찾아왔다면 편안한 마음으로 가까운 병원을 찾아가 보세요. 그렇게 초기에 치료를 받아 내 마음에 찾아온 독감, 우울증을 이겨냅시다.